(18세기) 파리의 어느 생선가게 골목에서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태어나자마자 부모에게 버림받 e r 아이는 보통의 사람과 다르 kill it! 능을한 가지 가지 h 태어났는데 e 로 r 들과 다른 o 각이었죠 그렇게 h 아원에 i 장 바티스트는 l 로지 냄새와 향기만 i 가 d 고 세상을 느끼며 성 She tried to kill h e r o 13살이 되던 해에 장은 노역장으로 팔려나가게 되고, 남들은 5년 안에 시체가 되어 나오던 그곳에서 끈질기게 버텨 살아남게 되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청년이 된 장은 우연한 기회로 노역장을 벗어나 도시의 중심가에 위치한 시장에 물건을 배달하게 되는 기회를 얻습니다. 그곳에서 난생 처음 새로운 냄새들을 접하게 되었죠. 그런 그의 코를 간지럽히는 향기가 있었는데 바로 향수였습니다. 그렇게 향수 가게 앞을 한참 서성이던 중 향수보다 더욱 매력 있는 향기가 그의 후각을 자극합니다. 향기의 주인공은 길을 지나가던 평범한 여성이었는데 그녀를 쫓아가 갖자고자 손에 냄새를 맡는 장. 놀란 그녀는 장을 피해 도망가는데 오로지 냄새만으로 다시 그녀를 찾아냅니다. 그녀의 향기를 더 맡고 싶어 말을 걸려던 찰나 낯선 인기척에 놀라 그녀의 입을 막아버리는데 의도치 않게 그녀를 살해하게 되죠. 사람을 죽였다는 사실보다 싸늘한 시체가 된 그녀에게 더 이상 향기가 나지 않는 걸 깨닫고 그는 허무함에 휩싸입니다. 며칠 뒤 장은 발디니라는 어느 조향사의 향수 가게에 신부름을 가게 됩니다. 발디니는 당대 최고 향수였던 사랑과 영혼이라는 향수 제조법을 알아내기 위해 골머리를 썩고 있었는데.

그리고는 더 좋은 걸 만들어 준다며 한 가지 향수를 또한번 제조하는데, 이 향을 맡은 발디니는 자신이 천국에 있다고 느낄 정도로 황홀함을 느낍니다. 그렇게 노역장을 벗어나 발디니의 정식 제자가 되고 향수 제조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장. 어느 날 발디니는 장에게 이집트 전설의 향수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열두 가지의 재료와 미지의 재료인 열세번째 재료를 넣으면 이 세상에 없는 천상의 향을 만들 수 있다고 말이죠 10, 그렇게 꽃을 증류시키는 기계의 사용법을 알게 된 장은 인간의 향기를 간직하는 것에 대해 성공하기 위해서 몇 가지 실험을 해봅니다. The scent of 하지만 발디니가 알려준 증류법으로는 사물 고유의 향을 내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렇게 그는 향수 제조법 100개와 맞바꾼 발디니의 추천서를 품에 간직한 채 냉침법이라는 제조법을 배우기 위해 그라스라는 도시로 떠나게 됩니다 그라스로 향하던 도중 잠시 동굴에 머물게 된장 그곳에서 우연히 자신에게는 아무런 냄새도 나지 않는다는 걸 깨닫게 되고 자신의 존재 자체에 거부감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에 그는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되는데 바로 그라스에 도착해 기적의 향수를 만들어서 본인의 존재감을 찾는 것이었죠. 그렇게 장은 서둘러 길을 떠나는데 어디선가 그의 코를 자극하는 좋은 향기가 풍겨옵니다. 그녀가 남긴 향을 쫓아 결국 그녀의 집을 알아내게 된장 하지만 사람이 죽으면 그 향이 사라진다는 것을 알게 된그여기에 완벽한 향수 제조법을 알기 전까지는 그녀를 건드리지 않기로 하죠. 그렇게 그라스에 도착한 그는 낮에 향수 제조법에 대해 배우고 밤에는 아름다운 여인들을 살해하여 기적의 향수를 만드는 실험을 이어갑니다. 그리곤 예전 발디니에게 들었던 전설을 직접 실현시키기 위해 살해한 여인들의 채취를 공병에 담아 저장하기 시작하죠. <목소리가> <오>, 예. <laughs> <laughs> 이젠 살인에 대해 무감각해진 장은 대담하게도 귀족들의 파티에 몰래 숨어 들어가, 파티에 참석한 쌍둥이 자매까지 향수로 만들어 버립니다. 신분이 낮은 일반 여인들에서 본인들의 딸까지살해당하는 시점이 되자 귀족들은 뒤늦게 살인범을 체포하기 위해 애를 쓰죠. 이제 그의 목표는 13번째 비밀의 재료가 될 가장 매력 있는 향을 가진 여성 로라만이 남게 됩니다. Did you open the window? The truth is, I'm convinced that the killer is still here somewhere. I have written to the Marquis accepting his proposal of marriage on your behalf and requesting that it take place as soon as possible. 결국 마지막 자신이 맡았던 향중 가장 향기로웠던 여성까지 살해한 뒤 모든 여성들의 향을 한 가지 병에 합치며 그는 다른 의미로 기적의 향수를 만들어내게 되죠. 하지만 향수를 완성시킴과 동시에 그를 쫓던 수색대에게 발각되어 결국 장은 체포됩니다. 왜내 딸을 죽였지? 그들이 죽인 날에 그 강무도한 그의 행적에 사형 판결이 내려지고 집행장으로 끌려가게 되는 장 그 순간 그는 품 안에 숨겨두었던 향수의 뚜껑을 열어 자신을 지키고 있던 간수들과 사형 집행인까지 그 향에 매료시켜 자신에게 복종시키죠. <목소리> 그렇게 향수가 묻은 손수건을 한번 휘둘렀을 뿐인데도 황홀해하는 군중들의 모습을 보며 그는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향수만을 원한다는 점을 깨닫게 되는 장. 문득 처음 살해했던 그 여인을 떠올리며 본인이 원했던 것은 결국 기적의 향수가 아니라 타인에게 받는 사랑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게 허무해진 그는 그라스를 떠나 자신이 태어났던 파리의 어느 생선 가게 골목으로 향하게 되죠. 그리고는 그곳에서 남아 있는 향수를 온 몸에 뿌려 사람들에게 자신의 살과 뼈를 내어주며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향수》는 원래 소설이 원작인 작품입니다. 1985년도에 출간되어 1,500만 부가 팔릴 만큼 베스트셀러였는데 이 판권을 얻기 위해 영화 제작사 측에서 엄청난 노력을 했다고 해요. 워낙 작가가 은둔형 인물로서 유명하기도 했지만 이 작가와 친구 관계였던 제작자가 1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설득 끝에 비로소 영화화되었다는 점이 참 흥미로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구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땡신에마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땡신에마였습니다.